안녕, 나야. 미술을 사랑하는 미사 해리. 이제 겨울이 지나고 따뜻함이 느껴지지? 나는 말이야, 추울 때 한 전시에서 이 작품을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어. 어떤 작품이냐고? 궁금하면 집중해봐. 오늘은 이수라 작가의 작품을 알아볼 거야. 작가는 세상사에 관심이 많은데 때로는 회의감과 무력함을 느끼기도 한대. 살기가 점점 각박해지고 그 속에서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더욱 사나워지지. 서로가 서로를 공격하는 이곳에서 인류애가 있을까 싶었대. 그러면서도 남아있는 온기에 관심을 가지게 됐대. 온기를 갈망하며 이 작품 정말 감동적이지 않아? 일단 작품이 엄청 크더라고. 나는 실제로 봤는데 색감 자체도 정말 멋있었지만 차가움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느낌이라 한참을 보다가 궁금해져서 작가에게 연락을 하게 됐어. 내가 이 작품을 본 날이 좀 추웠거든? 그래서 그런지 작품이 더 가슴에 와닿기도 했어. 이 작품은 지하철 내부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사람들을 소재로 그린 작품이야. 모르는 사람이지만 붙어있기 때문에 체온을 느낄 수 있지. 하지만 마음속 온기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모순이 표현돼 있어. 이렇게 각박한 세상이지만 모두의 마음속에는 친절을 베푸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을 거라고 믿은 거야. 그래서 정말 차가워 보이지만 그 마음속 온기로 채워져서 이 차가움을 녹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가의 소망이 붉은 배경에 나타나 있어. 하루하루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는 요즘 우리가 조금만 다가가고 친절을 베풀고 또 따뜻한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면 상대방의 차가운 마음도 스르르 녹지 않을까? 작가는 문명은 어느 때보다 발달했지만 사람과 사람의 접촉은 줄었다고 보고 시선조차 나누지 않는 완벽한 타인이 됐다고 보는 것 같아. 맞는 것 같지? 아파트도 보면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지만 인사를 나누는 사람은 극히 드물지 않아? 게다가 뉴스를 보면 모두가 화가 나 있어. 차별하기도 하고 동족에게 폭력을 휘두르기도 하지. 이런 행동을 하는 건 인간이 유일하잖아. 사실 인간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다정함을 마음속에 품고 있잖아. 함께 손잡으면 공존이고 그렇지 않으면 자멸하게 되지. 개인주의 속 무관심. 작가는 이를 타파할 수 있는 건 사랑과 다정함이라고 본 거야. 이외에도 그래도 지구는 돈다, 유수의 파편 등 작가는 꾸준히 작업을 이어가고 있어. 이미 한 작품으로도 큰 감동을 줬기 때문에 앞으로 다양한 작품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. 이수라 작가의 작품처럼 우리도 결국에는 사랑과 다정함으로 서로를 품고 따뜻하게 살아가지 않을까 희망을 품어보게 되네. 정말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.